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육십삼 조기 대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통합선대위 구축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핵심 카드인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과 우상호 전 의원 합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부 선대위 인선 배경. 이재명 후보는 지난주 보수 책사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 영입을 시작으로 진영과 계파를 아우르는 외연 확장 전략을 구사 중인데요. 그 연장선상에서 인권 변호사 강금실 전 장관과 중진 정치인 우상호 전 의원을 선대위 요직에 앉혔습니다. 이 부 강금실 전 장관 영입 의미. 강금실 전 장관은 노무현 정부 첫 여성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 시절 사법개혁과 인권보호에 앞장선 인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 경선 당시 이재명 후보 후원회장을 맡는 등 보이지 않는 조력자 역할을 해왔죠. 이십구 일 제이티비씨 인터뷰에서 강 전 장관은 민주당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국민이 잘 돼야 한다며 총괄 선대위원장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이는 이재명 캠프가 정치개혁사회 통합 메시지를 더욱 강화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삼 부 우상호 전 의원 합류. 또 우상호 전 의원은 더불어민주당 당내 대표적 중도진보 중간지대의 가교 역할을 담당해왔습니다. 상임 선대위원장으로서 조직 운영과 중도 확장에 힘을 보탤 예정인데요. 강금실 전 장관과 함께 빅텐트 선대위의 조율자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부 통합 선대위 전략 이십삼만 삼백십. 이재명 후보가 짜고 있는 선대위는 보수 전략가 윤여준, 인권법치 전문가 강금실, 중도 조율자 우상호, 이 세 축이 위기 극복 정치 개혁사회 통합 메시지를 극대화하기 위한 포석입니다. 각 인사는 자신이 속한 진영을 넘어선 넓은 지지층 흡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부 전망과 과제. 남은 건 삼십 일 발족식 공식 발표와 추가 외부 인사 영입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중요한 건 내부 결속과 외연 확장 간 균형, 각계각층의 신뢰 확보, 진정성 있는 연대 메시지 유지, 이 세 가지 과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입니다. 대선 국면에서 선대위 인사가 표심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 통합 선대위의 핵심 인선, 강금실 우상호 합류 배경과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추가 영입 가능 인사와 전략을 더 깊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